절벽 사이에 물줄기가 흘러내리고 있죠. 까만색 부분이 보이죠. 섬 정상에 샘물이 흘러넘쳐 내려오는 것서 섬의 정상에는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샘물이 일 년 내내 마르지 않고 샘솟는다고 합니다.
어머머머.
물이 있는 섬입니다.
어.
섬 절벽에 하얀색 부분들도 보이죠?
예.
새똥입니다.
아.
자, 범섬 세 번째 섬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남쪽 석굴, 범섬의 굴 중 가장 크고 아름다운 굴로서 마치 그리스 신전을 연상케 합니다. 이 앞쪽에 이제 서서히 보여준 배가 천천히 가는 거 보니까 굴 안으로 들어갈 모양입니다.
오! 오!
날이면 날마다 들어가는 굴은 아닙니다.
진짜요? 오, 오, 오.
해상 날씨가 좋고 저희 선장님 기분이 좋아야 한 번씩 들어갑니다.
오, 좋다, 좋다.
오늘 선장님 기분이가 좋은 모양입니다. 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저희 선장님 원체 군영을 좋아해서 군영만 보면 들이댑니다.
<laughs>
굴 들어간다고요? 나가서 보세요. 나가서.
우와.
이게 뚫린 구멍이 아니라서 배가 쑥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뱃머리만 살짝 들어갔다 나옵니다. 대가리밖에 안 들어가요. 뱃머리 앞쪽으로 나가시면 본섬과 함께 굴 내부로 진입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가보세요. 쭉 밀고 나가세요. 쭉쭉 밀고 나가시면 맨 앞쪽에
어머님, 어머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애 데리고 왔어, 위험해.
엄마하고 있자.
굴과 굴 안쪽이 전부 돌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굴 내부에
어, 여기 동굴에 쏙 들어가 보는 거야.
어.
예쁘다.
굴
커튼 같, 커튼 친 거 같아.
예린아 조심해. 어, 일쪽 뒤쪽으로 와, 엄마하고.
어, 멋있다.
엄마, 엄마 잡아.
어, 저거. 우와, 물이 정말 예쁘다. 근데 조개들도 많이 자라고 있나 봐. 어, 저거는 해조야, 해조. 우와.
우와.
진짜로.
예린아, 엄마 한번 볼까?
우와, 하연아, 쏙 들어가요.
오케이. 이제 가네?
예린이 엄마 사진 하나 찍자. 응, 잘했어.
와, 바다가 진짜 물이 너무 예쁘다, 색깔이.
엄마 봐봐. 됐어.
어, 하나, 생선이야. 이 본섬이랑. 아니, 여기 찍어도 돼. 재미없어. 재미없을 때.